들었다.
이렇게 돌았는데도 붙어있네.
그래서 꽉 잡고 있는 거야 그냥.
어. 따라가려고 그랬는데.
바닥 걸린 줄 알았어.
아.
히트!
아주버님 쌍거리 히트네? 둘이?
어이구, 돌을 몇 개나, 씨.
어우, 크다.
헐, 줄줄이.
줄줄이 기억나네, 어우, 돌 봐.
돌 봐. 돌라. 돌라. 선생님, 돌라. 돌라. 아니, 계속 나오네, 어떡해? 어?
왜?
초리대가 끊어져 버렸어, 내 거. 아이씨.
인간 뒤잡아야지.
잠깐만, 형 거, 예비대 있지? 다행이다. 아이씨. 다행이다.
거기 또 하나 있잖아, 내 거.
네!
네! 여기 완전 좋아요! 네!
왜?
몰라, 올려봐.
어디 주시면
음료수 좀 줘?
세금 내라고.
다 같이. <laughs> 몰라.
뭐래? 애기?
몰라. 너 뭐야? 오징어 같은데? 형, 여기 음료수 좀 꺼내봐, 여기.
술 주면 안 돼요.
빵하고 음료수.
술 주면 안 돼. 문어다리 아니야?
모르겠어, 뭐. 아, 이거 섬 너무 좋아요, 여기. 섬 너무 좋아요. 사랑스러워, 아주.
아니, 어디서 오셨는데 이리 와봐봐.
저 군산이요.
아, 내가 구집한다니까 여기 성에.
예. 아니, 아버님 요것만 제가 드리고 갈게요.
뒤로, 뒤로, 상민아, 뒤로 빼.
그래갖고 먹고 가.
아, 아니에요.
<laughs> 부지런히 잡고 가야죠, 아버님. 여기 이거 음료수 좀 드릴게요. 음료수 좀 드셔요. <laughs>
저거 먹고 가란 게 끊어져.
아이.
가위.
내가 보여줬잖아.
네. 아닙니다, 아버님.
매운탕 가져가서 형님이랑 먹으라고.
아, 해망동이요? 저희 개정동에 있어요, 저희는.
여기 선장님 있잖아.
뒤로, 뒤로, 뒤로.
야, 낚시 오는 사람들 많이 저 진짜 많아.
먹을게라.
그래요?
네, 뒤로 빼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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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아, 형 낚싯대 해주신.
어장을 안 했어. 언제 가려고?
좀 이따가 그냥 이제 낚시하다가 안 나오면 가야죠. <laughs> 내일이요?
내일 안 오요?
한번 상황 봐가지고요.
내일 오면 정자 내가 한 마리 더 큰 거 떨어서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, 아버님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저 민어도 잡는 야, A급 치고 봤어.
아, 그래요? <laughs> 예.
문어 예. 아, 진짜
뭐 드시려면은 문어 한 마리 드려요? 드시려면 문어 드릴까?
저 문어 낚시들 몇 마리 아까 전화.
오늘요? 한 1인당 그래도 열댓 마리씩 잡았어요. 막 겁나게 잡아버렸죠?
그러니까 내가 정보하려고.
아, 그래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
찍이요. 이쪽 알아라 시끄럽게 뛰기갖고 얼마나 타버려갖고 뭐 시끄럽게
<laughs>
저놈은 틀렸으니까.
틀렸어요. <laughs> 뭐가 틀렸어요?
저기 배 저 낚시나 지금.
아, 낚시요? 알겠습니다. 네, 지금 점심 식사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?
아, 이제 끌어가.
예, 이제 밥 지어서 먹어야죠.
아, 여기서 그럼 밥도 하시고 반찬도 하시고 다.
점심 먹고. 그러지, 이 아내가 다 있지.
잠도 자고 배도 다 하잖아.
아, 얼음도.
얼음도 다 싫거든요.
샥, 배 두 대를
덕재를 원래 작업에서 덕재를 걸어 영상 촬영하면 진짜 좋지.
덕질. 저기 막 바닥에 있는 고기 쟤는 이름이 뭐예요? 지금 뭐 썰어 놓은 거?
아니.
아, 이게 장대예요? 장대가 이렇게 커요? 와, 마. 장대.
신기한가 봐.
신기하죠?
어디 갔더라?
언제, 예?
어디 갔어?
어, 군산이요, 저.
네, 그래요.
예.
나 옥구굴에서 한 50년 전에 내가 어려서 거기서 군산 조개잡이 했어.
예. 선장님은 그러면 지금 여기에 사시는 거예요?
하대에서.
아니면 거주를
옛날에 여가 내 고향이라 한
아.
나는 저기고 내
33년 살고
아, 선장님은 저쪽이고?
태양이. 에이.
육지에서 또 다 한 33년 살고 세월이 이렇게 흘러가 버려.
내가 50년 만에 이거 갔네.
아, 50년 만에.
내 50년 소래포가 있잖아.
세월 무섭게 흘러가 버려.
인천 소래포구.
예, 예.
거기 배 이게 사업하다가
세월 무섭게 흘러가 버려.
아,
야, 나이 먹게 내 고향으로 온 거예요.
예.
귀촌 온 거예요.
엊그제만이도 막 날개가만 안 달리고 막 날아다녔는데 다 죽어버려.
<laughs> 지금 못 날라요?
내가
못 날리더라고.
아,
72살이네, 이 사람. 72살.
세월이 다 잡아가 버렸더라.
예. 세월이. <laughs>
이래 이래.
그러니까 민어를 한 마리 이렇게 생긴 놈을 먹어야 하는데. 나 어제 안 입었잖아요. 물기가 안 됐자.
예.
내 아침에는 딱 짜갖고, 저 불물에 2시 반에라 한번 딱 하면은, 이제 민어 많이 잡아.
예. 근데 배 보통 두 분이나 한 세 분이서 그렇게 막 그물 치고 그러는 것 같은데 혼자서들 이렇게 다니시는 거예요?
우리 혼자서도 잘해.
아.
나는 이제 여태 놀다가 이제 한번 나와봤어. 맨 낚시나 댕겨. 내가 낚시를 6대나 했어, 나 우리 집에. 난 낚시만 혼자 입에 타고 거리 나가갖고 요 있잖아, 요 돌아가면 그 이 섬 거기가 안 하고 그렇게 잘 물어.
아, 예, 예. 안 하고요?
예, 8월달 9월달 오면.
8월 9월.
오, 안 하고 맛있는데.
그러면 안 하고 저녁에 잘 물어.
네, 맞아요.
저녁에 안 하고는.
걔는 저녁에.
그러면 그거는 꼴뚜기로 깎아야 돼, 꼴뚜기.
여기까지 몇 분 걸려요? 몇십 분 안 걸.
<laughs>
어디서 불 올려야지.
가만히 있어. 이거 마시고라 숨 좀 쉬고 형님.
싸가지 놈의 새끼.
예, <laughs> 천천히, 천천히 하세요.
숨 안 쉬어 진짜 죽었다 인자 살았나?
아따 똑바로 적군다요. 똑바로 적었거든요 형님.
예. 하여튼 선장님, 감사합니다.
자, 일단 저희는 내가 선물 하나 해줄게. 잘 봐. 나 얼굴 잘 보라고. 야, 나 이거 선물.
뜰채?
응.
아, 이걸 뜰채를 저를 주신다고요?
야.
아, 선장님 쓰셔야죠.
아니, 내가 쓰는데.
<laughs>
나 이렇게 은심 좋은 사람이. 아, 했어.
저를 뭐 드릴 것이 없어요.
아이, 됐어, 됐어.
<laughs> 아, 예, 감사합니다, 선장님.
나 그런 거 아니야.
잘 쓸게요. <laughs>
그자 잘 봐. 그 배 지나다니다 우리 배 딱 봐.
네.
요 우종호잖아, 우종호.
네네네네.
우종호. 이 카가가 두 개예요. 통발하고 저 통발하고 자마하고.
예. 알겠습니다.
우종호, 우종호.
우리 선장님 배 보면 꼭 손 흔들게요, 제가.
오케이.
<laughs> 감사합니다.
에이.
들어가겠습니다.
고기 살려면 집에다 갖다. 고기 살려면 거 줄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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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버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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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습니다. 선장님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야, 고기 살려면
<laughs>
집에 있어 나는.
예, 잘 쓰겠습니다.
두 개나.
경세 풀르고.
그래.
선장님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만약에 또 오면 들릴게요.
아, 나 찾아.
알겠습니다.
전화를 번호 갖고 와. 나 거기 나와 전국으로 나 탈게.
아, 알겠습니다. 선장님 전화번호가 몇 번이에요? 010?
나중에 오면 꼭 들려.
네.
야, 저 주말마다 올 거 아니야.
잘 나오면 주말마다 와야죠.
그러게 이제 저기 저 육즙 먹고 살 거는 이제 토요일날 저기 저 벌고 주말에 이제 내가 그 말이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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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주말에 올 때 선장님께 연락 한번 드릴게요.
그러니까 나 낚시 잘 나오는데 밤낚시하자고.
밤낚시요?
이야.
우리 배 타고 그러면 저 가다 나.
<laughs> 가에다가.
아, <laughs> 어서 뺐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어이 어이 잘 가.
감사합니다.
네. 안녕하세요.
고생하세요.
물속을 봐, 간틀려 있나? 물속, 물속.